자, 몇 가지 작업들이 남았죠. 예를 들어서 느린 인터넷 환경에서 접속했다면 페이지에 아무 내용도 안 나와서 사용자가 기다리지 않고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로딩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크롬 개발자 도구에 네트워크 탭에서 지금 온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slow 쓰리지로 바꾸면 느린 인터넷 환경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첫 화면이랑 각 데이 화면에 적용해 볼게요. 자, 초기 값이 빈 배열이기 때문에 length가 영이면 로딩이라고 보여주겠습니다. 느리죠? 네, 로딩이 보였다가 날짜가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더 해볼게요. 아까보다 많이 느릴 거예요. 네, 잘 나오죠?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렇게 단어가 나오는데, 네, 로딩이 보이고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단어를 추가할 때도 이 추가 버튼을 빠르게 여러 번 누르면 이렇게 누를 때마다 요청이 가기 때문에 의도치 않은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통신 중일 때는 버튼을 클릭할 수 없게 만들어 줄게요. 엉망이죠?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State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네, isLoading이라는 state를 하나 만들었고 초기 값은 false로 줬습니다. isLoading이 false일 때만 이 함수를 실행하면 되겠죠. isLoading이 false이면 이 부분을 실행해 주고요. 그 다음 여기서 true로 바꿔줍니다. 모든 작업이 완료되면 여기서 다시 false로 바꿔줍니다. 이렇게 하면 통신 중에는 버튼을 여러 번 클릭해도 반응하지 않겠죠. 버튼에도, 버튼에도 이렇게 isLoading 상태일 때는 saving이라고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흐리게 만들어 줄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
눌러보면 네, 여러 번 클릭할 수 없죠. 네, 잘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. 또 day를 잘못 만들 수도 있으니까 삭제하는 기능도 필요해 보이고요. 지금은 day 일에서 이로 가려면 첫 페이지로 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뭐 양쪽에 화살표를 달아서 날짜를 바꾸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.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어, 과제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활용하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React를 이용해서 간단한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json-server를 이용해서 테스트용 에이피아이도 만들고 크루드도 구현해 봤고요. component에 대한 개념, state, props 몇 가지 React hook을 배우고 custom hook도 직접 작성해 봤죠. 그리고 네, 라우터 구현도 해봤습니다. 다양한 내용을 엄청 깊게 다루지는 않았지만 React가 이런 거구나 개념을 잡으시거나 이제 막 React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 강좌는 이 영상을 끝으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